오늘 김지혁, 황우성, 한상민, 쓰리피롬 그리고 공대영 선수가 출전하는 제주 휠체어 농구단이고요. 자, 그리고 고양홀트인데요. 김대승, 김홍수, 김한종, 임동주, 오기석 선수가 나서게 되겠습니다. 시즌 세 번째 맞대결 팁오프와 함께 출발합니다. 1쿼터 첫 공격 제주특별자치도입니다.
자, 이 지금 네.
어허, 예. 이 슈팅 들어갑니다.
아, 네, 고양은 제주에게 쉽게 득점을 허용하면은 안 됩니다.
예.
뭐 최대한 어렵게 끌고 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죠. 방금 장면에서는.
이번 공격 김홍수가 다시 한번 집어넣습니다. And one. 멀리 뿌려주는 쓰리피롬 폰사콘, 전방에는 김지혁. 김지혁 자리를 잡았습니다. 득점 성공.
그렇습니다.
임동주 골밑 들어갑니다. 득점 완성.
그렇죠. 이렇게 임동 선수가
김한종, 임동주 들어갑니다.
네.
자, 이런 마무리를 통해서 풀어내는군요. 작전 타임의 효과를 봅니다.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최근 뭔가 팀워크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들어갑니다.
야, 이 김대승 선수가 높이를 이용한 리바운드. 네. 뭐 고양 홀트도 역시 마찬가지지만은
자, 이 공 끊어내면서 전방에 임동주가 있습니다. 임동주 차분한 이지 샷 성공시킵니다. 2점 추가.
네.
11대 6, 5점 차로 고양홀트가 앞서 있습니다. 황우성이 자유투라인 슈팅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 싸움. 김지혁 2점 만회합니다. 황우성이 골밑 김지혁에게, 김지혁 마무리합니다.
네, 고양 홀트는 조금 더 이제 쉽게 풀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 턴오버가 결국 발목을 잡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반대편 김지혁을 바라봅니다. 다시 쓰리피롬 위협적인 위치, 높은 슈팅 타점 들어갑니다. 쓰리피롬 폰사콘 선수의 오늘 첫 야투 득점이었습니다.
이게 새로운 기회를 많이 창출해 줄 수 있는 여지들이 있거든요.
그럼요. 한상민 깨끗한 2점이었습니다.
야, 이 한상민 선수의
한상민이 연결, 골밑 슈팅 들어갑니다.
힘을 한 번 더 건드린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양팀의 경기 1쿼터 종료됐습니다. 22대 11, 결국 1쿼터를 11점 차로 벌려놓는 제주 휠체어 농구단이었습니다. 제주는 더 많은 시도와 또 성공 횟수를 보였던 1쿼터 경기였습니다.
네.
양팀 2쿼터 경기 출발합니다.
네, 지금 뭐 제주는 뭐 초반에 일단 지역 방어 형태를 가지는데, 네, 지금 또 턴오버죠.
아, 예, 볼이 흘러나왔습니다. 쓰리피롬 골밑 과감하게 돌파 득점합니다. 와, 김대승, 아, 공을 끊어내는 쓰리피롬 자리를 완전히 잡고 있었습니다. 들어갑니다. 26대 11. 오기석이 넘겨줬고 선수들이 넘어집니다.
네, 인플레이 시키는데요. 네.
김대승 골밑 들어갑니다. 전방에서 대기했던 김대승의 마무리. 한상민이 뛰어보냈습니다. 김지혁에게.
뭐 반대편 코트에 지금 김대승 선수 못 넘어오고 있죠.
예, 김지혁 들어갑니다.
네, 이 상황을, 네, 지금 또한 고양홀트의 네, 8초 바이올레이션을 뚫는다면 김대승 선수 넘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번에 쓰리피롬이 막아냈습니다.
네,
띄워보냈고 김지혁의 득점, 연속 득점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쓰리피름 선수보다는
이정훈이 따라붙습니다. 한상민도 가세. 오기석, 김대승.
네,
김대승의 슈팅.
그렇습니다.
백보드를 맞춘 이후에 통과.
이렇게
한상민이 높게 뛰었습니다. 쓰리피롬에게 연결. 한 손 잡아놓고 왼손 슈팅. 다시 한번 갑니다. 같은 자세로 득점 인정. 임동주 엘보 지역 슈팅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네, 경기가 인플레이 되는데요.
오, 자, 리바운드 싸움 다시 한번 이겨냈고요. 쓰리피롬 골밑 들어갑니다. 득점 쓰리피롬 폰사콘. 마무리 시도 흘러나왔습니다. 오기석이 잡아놓고 두 번째 기회를 노렸는데요. 안 들어갑니다. 아, 어렵게 들어갑니다. 김홍수가 결국 해결합니다.
네,
마무리 안 됐고요. 이번 기회 살려냅니다. 이번에도 김홍수였습니다. 자, 일단 물론 점수차가 지금 14점 차, 뭐 좁은 간격은 아니긴 한데요. 고양홀트가 뭔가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오늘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쿼터가 이제 끝나갈 무렵에 하나씩 하나씩 고양홀트가 점수를 담고 있는데요.
예, 김지혁의 득점 2점 추가합니다.
네. 연결시키고 이제 이 쿼터를 마치겠다는 의지인데요.
예, 황우성 중앙에서 던져봅니다. 황우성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득점 이어집니다. 경기 전반전 끝났습니다. 2쿼터 종료, 스코어는 41대 23. 제주특별자치도가 고양홀트에게 경기를 앞서갑니다.
네.
향후 이제 펼쳐질 여러 가지 그림들에 대해서 오늘 이 경기를 좀 대비하는 그런 부분을 또 많이 활용하고 있죠.
예. 3쿼터 경기 출발했고요. 고양홀트의 공격. 임동주 골밑 안 들어갑니다.
네.
근거리였는데요.
지금
김대승입니다. 패스 연결.
굿패스입니다. 네.
오기석 끊어 들어갑니다. 득점.
그렇습니다. 아주 멋진 플레이죠.
예.
네.
3피롬 놓칩니다. 리바운드 이후에 슈팅 마무리합니다.
지금 제주가 쓰리피롬 선수의 득점 가세는 네, 뚫혔죠.
김홍수 멈춰놓고 림 통과. 깔끔한 2점이었습니다.
그렇죠.
다시 외곽 라인을 감싸는 제주의 수비였습니다.
네, 3점 봐야죠.
우중간 임동주의 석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주 멋진 슛인데, 이런 부분이,
황우성이 안쪽 들어와서 던집니다. 황우성의 뱅크 샷 들어갑니다. 김대승 찔러주면서 임동주에게, 임동주 골밑슛 들어갑니다.
네, 그렇죠.
각도가 없는 상황. 다시 한번 기회. 김재혁 들어갑니다.
그렇죠. 공대영 선수의 굿패스입니다.
예. 골밑 공대영이 내주면서 조석진의 마무리.
네, 시간이 다 됐는데요.
56대 33이었습니다. 3쿼터 경기 종료됐고요. 자, 25점의 차이를 만들어 놓은 채 이제 4쿼터에 돌입하는 양팀입니다.
그 고득점보다는 지금 나머지 선수들의 기량을 좀 더 끌어올려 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3쿼터까지도 계속 리바운드는 고양홀트가 우세입니다. 그런데 이제 2점 성공률에서 많은 차이. 임동주가 볼을 챙깁니다.
네, 제주에서는 황우성과 한상민을 불러들이고 나머지 또한 이제 벤치 멤버들을 기용을 했네요.
예.
어떻게 보면은 네, 그렇습니다.
현재 제주는 정승 선수도 나와 있네요. 예. 들어갑니다. 임동주. 2점 성공이었습니다. 임동주. 연결. 오기석 받아줍니다. 김대승. 조석진을 앞에 두고 김대승 클린 샷 득점.
네, 그렇습니다. 이런 이제 외곽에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온다면, 네,
3피롬의 득점 안 들어갑니다. 전방에 홀로 달렸던 한상민 2점을 마무리 짓기 위해 이동합니다. 한상민의 득점이었습니다.
제주가 조금 더 이제 안정된 팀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조석진 깔끔한 2점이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장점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쓰리피롬 그대로 석점.
네.
아무런 견제도 없었습니다. 연습하듯이 득점을 성공했던 쓰리피롬 폰사콘. 김홍수의 손에 걸렸고요.
<laughs> 네.
조석진 급하게 잡아채서 두 점을 완성합니다. 득점.
공간 창출 이런 상황들을 보고 있거든요.
한상민이 찔러주면서 쓰리피롬. 쓰리피롬 여유있게 마무리합니다. 상대 골 밑으로 이동. 쓰리피롬 들어올렸습니다. 림 안쪽으로 정확하게 집어넣습니다. 골밑. 제주 정승의 득점이었습니다.
네. 김대승 선수에게 연결하겠죠?
예. 붙여놓습니다. 높이 활용. 김대승 득점합니다. 미드레인지 슈팅 득점 성공 정승이었습니다.
네. 네. 분명한 여러 가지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네. 가져온 거죠.
예. 임동주 long two 안 들어갔고요. 김홍수 잡아놓습니다. 마지막 득점까지 이어지면서 경기 종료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82대 44였습니다. 제주가 이렇게 오늘 경기를 승리하면서 직전 경기 패배를 털어냈습니다.